네, 안녕하세요. 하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버터 꿀파이 디아이와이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고기가 좋고요. 그 고기와 교환 후기 영상을 보시면 있습니다. 저도 이제 포장을 다 해서 월요일날 우체국 가서 보낼 건데, 제가 그날 학교가 늦게 끝나지는 않, 늦게 끝나지만 않는 이상 가서 보낼 것 같아요. 저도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영상을 옛날에 봤었거든요. 봤었는데 기억은 잘 안 나긴 하는데 뭐 네, 그때 되게 예뻤었던 것 같아요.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아, 속샷, 우르르샷. 제가 요새 영상을 너무 못 올렸죠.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일단은 구성품은요, 레진, 얘는 버터 표현제 그런 것 같아요. 되게 많아요, 양도. 드라이기 같은 걸로 녹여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아닌가? 그다음에 얘는 되게 예쁜 접시가 왔는데 완전 예뻐요. 떼지지가 않지. 진짜 예쁘다. 이건 딸기 토핑 만들다 남은 걸로 만들고 왔고, 와플도 왔는데 두 개 만들려고 하는 건가? 그다음에 종이판, 설명서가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근데 이쑤시개가 없네요. 제 거를 쓰도록 할게요. 이쑤시개, 그다음에 물감이 있네요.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요, 와플을 먼저 꺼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와플을 채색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채색을 제 파스텔로 해줄게요. 파스텔이 따로 안 들어있으니까 해주도록 할 건데, 파스텔은 그냥 이런 걸로 이런 식으로. 되게 예쁘다. 와플 원본 자체가. 이런 식으로.
제가 거치 방법을 살짝 바꿨어요. 그때 고기 후기 영상 찍을 때부터. 그래서 살짝 아마 좀 더 잘 보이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거치대 소개 방법도 신청 들어와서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예전 거는, 예전 거치 방법은 제 출처였는데 이건 다른 분 출처거든요. 그거 영상 곧 올릴 테니까 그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 차 채색했고요. 이런 살짝 노랑빛이 도는 황토색에다가 또 한번 채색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주황빛이 도는 거에도 채색. 마지막 삼 차 채색은 갈색으로 해줄 거예요. 갈색으로 이렇게 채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료. 이제 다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요새 진짜 카스도 못하고 유튜브도 잘 영상도 못 올리고 뭔가 시험 때처럼 못 올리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바쁘긴 하거든요. 그러긴 한데 어머, 느낌이 되게 천점은 아니고 모데나 느낌도 나고 살짝 풀점인가? 뭐지? 이거는 지금 하나만 만들라는 거겠죠? 그때 보면 하나였는데 두 개인가? 이렇게 겹쳐서 하는 건가? 뭐지? 뭘까요? 하나만 할게요. 일단 뭘로 할까? 요걸로? 요걸로 할게요. 근데 목공풀이 없어서 제 거 쓸게요. 그냥 초점 이렇게 목공풀로 목공풀로 해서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릇에 예쁘게 붙여주신 다음에 이제 버터랑 레진 막 이런 걸 해서 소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어 볼 건데 일단은 초점이 안 잡혀. 일단은 종이판에다가 레진을 짜주도록 할게요. 레진 어딨지? 샜니? 샜다.
그냥요, 제 거 쓸게요. 이거 솔직히 쓸 수 있을 정도까지 왔어요. 살짝 샜는데 그냥 제 거 쓸게요. 제가 진짜 <laughs> 이런 거를 별로 싫어해요. 레진을 이렇게 따로 덜어 쓰는 것도 싫어해서 그냥 제 거 쓰는 걸 원래 좋아하는데 진짜 근데 진짜 레진 잘, 그러니까 자기가 양도 많이 왔는데 아 그냥 이거 쓸까요? 그래도 주셨으니까 <laughs> 이걸로 쓸게요. 근데 이게 진짜 지금 상태가 살짝 안 좋아요. 원래 레진은 그렇잖아요. 경화제 살짝 뭔가 디아이와이로 오면 노랗게 돼요. 살짝. 원래 그렇죠. 잘 잘라서 그래도 한번 써볼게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노, 어? 어? 화면에 안 노래 보이는데 살짝 노래요. 왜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경화가 됐나? <laughs> 주제가 살짝 샜는데 주제도 일단은 짜줘 볼게요. 이런 식으로 짜주세요. 짜주시고 손에 묻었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손 좀 살짝 닦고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출처는요. 고기 출처인가? 미니 도라님? 도라님 출처라고 저번에 봤었던 것 같은데? 맞나? <laughs> 물감 어디 있었지? 아, 이제 노랑 색깔 물감인 것 같습니다. 옐로우 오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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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머넌트 옐로우 딥 색깔 물감도 구석탱이에다가 짜줘 볼게요. 물감도 살짝 부족할 것 같은데 일단 해볼게요. 네, 이 정도면 되겠네요. 이렇게 레진과 물감을요 잘 섞어주세요. 일 대일이 아닌 것 같은 이게 레진 너무 많다. 일단은 여기서 또 버터 표현제를 꺼내줘야 될 것 같네요.
이미 조금 잘려서 와서 신기하다. 이거 처음 만져봐요. 요거를요 살짝 더 사각형으로 다듬고 이렇게 되게, 되게 진짜 뭔가 버터 느낌 나요. 완전 신기하다. 저는 이렇게 버터를 일일이 만들어서 했거든요, 그동안. 핫케이크 만들 때도 그렇고. 이거를 살짝 버터에 묻혀줬었던 것 같은데 녹을까? 이게 드라이기에 녹여야 된다고 저 들었거든요. 아닌가요? 이렇게 던져주시고 이렇게 레진을요. 진짜 이거 반, 반도 안 필요할 것 같아. 꿀처럼 이렇게 위에다가 발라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이고 힘들다. 그래도 되게 음, 디아이와이가 너무 좋네요. 와플 틀도 너무 예쁘고 버터 표현지 진짜, 진짜 완전 진짜 같아. 그리고 버터 표현제 이거 되게 많이 보내줘서 되게 많이 남았어요. 저런 거 가지고 또 다른 것도 만들어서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일단은 완성이 됐는데요. 이렇게 해서 맞춰보도록 하겠고, 이 레진 남은 거 어떡하냐. 일단은 그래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 안녕.